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아, 세상에서는 요즘 구구팔팔 이삼사 유행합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아, 구십구 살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이, 삼 일 아프고 사 일째는 세상 떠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장수, 건강, 행복한 인생을 노래하는 겁니다. 아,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이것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을 하실까요? 아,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주 안에서 구구팔팔 이삼사의 복을 받아 누리고 대를 이어서 자자손손 주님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첫 번째로 주님께서는 아, 너희가 이런 복을 받으려면 우상 숭배하지 말라 그러셨어요. 뭐 하지 말라고요? 우상 숭배하지 말라. 우상 숭배하지 않아야 구구팔팔 이삼사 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성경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이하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사십 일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가르쳐 주시고 계셨습니다. 십계명, 성막, 제사제도 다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데 그 사십 일 동안 아래 산 아래에 있는 이 백성들에게, 이 조급한 백성들에게 오해가 생겼어요. 오해. 모세가 죽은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을 인도할 신을 만들었습니다. 금송아지 만들었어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삼천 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나타난 사건입니다.
여러분, 우상 숭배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여로보암, 북왕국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데 금송아지 둘이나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왕으로 세워주셨는데 첫 번째 한 사업이 금송아지 사업이에요. 와, 참 안타깝지요. 하나는 베델에다 두고 하나는 단에 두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여로보암의 집을 멸하셨습니다. 여로보암 집만 그런 게 아니고 그거를 대대로 북왕국 이스라엘 왕들이 다 그걸 섬겼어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이 됐어요. 바벨론에게, 아수르에게 포로로 잡혀가는 그 원인이 바로 이 우상숭배입니다. 여러분, 구구팔팔이삼사 참 좋죠. 우상숭배 안 하면 돼요. 우상숭배. 오늘날도 우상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우상, 사람들이 막 만들어 놓고 막 희한하게 해놓고 거기다 절하고 그러면 다 우상이지요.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도 있어요. 골로새서 삼 장 보면 오 절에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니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의 부끄러운 말이라. 아멘. 탐심이 우상숭배라고 분명히 지적하고 있잖아요. 탐심을 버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또 마가복음 칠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십일 절입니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그랬어요. 아멘. 이 우상 숭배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습니다. 이 우상 숭배에서 자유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보이는 거 보이지 않는 거 다 이거 다 내버려야 돼요. 이 우상 숭배가 사람을 망하게 하는 거예요. 우상 숭배를 물리치고 장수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형통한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구팔팔이삼사의 원수는 여러분 우상숭배예요. 우상숭배. 우상숭배하면서 구구팔팔이삼사 하겠다? 이거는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아시겠어요? 자, 두 번째로, 두 번째로 구구팔팔이삼사 하려면 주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주님의 은혜를 늘 기억해야 돼요. 주님 무슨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는가? 구원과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셨는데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이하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우리 죄악의 담당자 되신 예수님이 찔리시고 상하시고 징계를 받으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거예요. 우리에게 축복을 베푸신 거예요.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이 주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구구팔팔이삼사 한다 그 말이에요. 구구팔팔이삼사뿐만 아니라 천국과 영원한 생명, 영생의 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구구팔팔이삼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중요한 천국과 영생의 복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주님의 구원과 은혜와 축복. 인생살이에 찾아오는 많은 사건, 사고가 있습니다. 불행도 있고 저주도 있고 질병도 있고 사망의 고통이 있습니다. 이거 원인을 성경은 허물과 죄악과 불안과 질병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주님이 해결하신 것입니다. 주님이 찔리셔서 우리의 허물 해결하신 거예요. 주님이 상하셔서 우리의 죄악을 해결하셨다고요. 주님이 징계를 받으셔서 우리의 불안을 해소하고 우리에게 피스, 평화, 평안을 주신 거예요. 오늘 누리는 이 평안, 주님이 징계를 받으신 것 때문입니다. 주님이 채찍에 맞으셔서 우리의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죄와 저주, 질병과 사망과 지옥, 주님이 다 해결하셨다고요. 이걸 알아야 구구팔팔이삼사 한다고요. 이걸 알아야 천국 간다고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하나도 남김이 없이 완전하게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신 겁니다. 믿어지십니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구구팔팔 이삼사 하는 데는 우상 숭배하지 말아야 되고요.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완전하다, 완벽하다, 조금 더 부족함이 없다. 이걸 믿어야 된다는 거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을 알 때 구구팔팔 이삼사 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께서는 죄와 저주, 질병과 사망, 지옥 다 해결하셨습니다. 이 모든 고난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됐습니다. 죄인이 의인으로 바뀌었어요. 주님의 은혜로 말이죠. 질병이 건강으로 바뀌었어요. 주님의 은혜로. 사망이 생명과 영생으로 바뀌었어요. 주님의 은혜로. 지옥이 천국으로 변했어요. 새롭게 됐어요. 주님의 은혜로 그렇게 된 것입니다. 성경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어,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이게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너무 중요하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우리는 포도나무가 되신 예수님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럴 땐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는, 구하라고 하신 거예요. 응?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예수님이 포도나무이시고 우리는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그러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는 거 다 이루어진다 그 말이에요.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속에서 나오는 생각대로 구하면 이거 우상숭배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 안에서 구하면 응답받고 축복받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우리 속에서 나오는 생각대로 구하면 우상숭배하는 것, 정욕대로 구하는 거 되는 거예요. 자기 뜻대로 구하는 거예요. 자기 맘대로 구하는 거예요. 자기가 그냥 다 하는 거예요. 북치고 장구치고. 응?
예수님 말씀 안에서 구할 때 응답이 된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자기 생각대로 욕심껏 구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된 성도님들이 기도할 때 새로운 피조물이 된 이 비밀을 알고 예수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기도할 때 응답받는다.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하죠. 구구팔팔이삼사 천국 가는 거예요. 영생복락 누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어요. 아멘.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시킨 예수님의 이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래야만 하나님 자녀가 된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영접해, 영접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인에서 의인으로 변화시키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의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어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질병을 건강으로 바꾸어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사망을 생명과 영생으로 바꾸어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지옥을 천국으로 바꾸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다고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것처럼 의인의 주님, 축복의 주님, 건강의 주님, 생명의 주님, 영생의 주님, 천국의 주님, 주님을 믿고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주님, 거기만 머무르지 말자 그 말이에요. 주님 안에서만 구구팔팔이삼사 가능합니다. 구구팔팔이삼사에 머무르지 않고 뭐까지요? 천국과 영생의 복락을 누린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소원이 있으세요. 어떤 소원인지 압니까? 요한삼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랬어요. 주님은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자가 되셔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영혼이 잘 되어라. 구원받고 은혜받고 축복받아라. 영혼 잘 되라는 거예요. 범사도 잘 되라. 모든 일에 막힘이 없이 잘 되라. 건강도 잘 되라. 병들지 말고 아프지 말고 건강해라. 세상에서는 잘 되고 장수하여도 영혼이 망하면 이거 큰일 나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부자가 음부에 떨어져 버렸어요. 여러분, 먼저 영혼이 잘 돼야 되는 겁니다.
흉년이 들어도 그것이 축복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에 보면 이삭이 흉년 만났습니다. 그래서 피난 가려고 하죠. 애굽으로 응? 달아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가지 말라, 여기 있어라 그래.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하고 머물렀어요. 그의 복을 얼마나 받았는지 아십니까? 백 배 받았어요. 백 년의 축복을 한 해 받아버렸습니다. 범사의 축복이 이런 겁니다. 여러분 믿어지세요? 예, 믿으시면 복이죠. 아멘, 할렐루야. 건강의 축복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수님께서 무덤 속에 장사 지낸 나사로를 찾아오셨어요. 무덤 앞에서 나사로야 나오라고 부르셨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수의를 입은 채 걸어 나왔습니다. 풀어놓아서 다니게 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이런 건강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구구팔팔이삼사. 거기뿐만 아니라 어디까지? 천국과 영생의 복락까지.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어요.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동행하며 인도자가 되어주시고 있습니다. 삼위일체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걸 여러분 한순간도 잊지 말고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늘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 이런 것들은요 다 내버리세요. 주님께서 주신 이 은혜와 축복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씨와 양식입니다. 양식은 우리가 먹고 사는 거예요. 씨는 심어서 수확하는 겁니다. 주님이 주시는 구원과 은혜의 축복을 이웃과 나누시길 바랍니다. 이게 씨앗입니다. 전도하고 기도해주고 축복해주고 구제하고 선교하고 많이 많이 심고 많이 많이 거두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거 하며 구구팔팔이삼사 하는 겁니다. 이거 해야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렇게 하신다 그 말이에요. 아멘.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위에 모든 좋은 걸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으시는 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심지어는 독생자 예수님까지도 십자가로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사랑 많으신 예수님, 우리 위에 수고를 다하신 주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보혜사 성령님, 주님의 구원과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주신 사명 잘 감당해서 칭찬받기 원합니다.
선포합니다. 우리 구원받았어요. 우리 은혜 받았어요. 축복도 받았어요. 사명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이걸 방해하는 악한 것들아 다 우리를 떠나가라. 주님의 보혈 뿌리고 바르고 덮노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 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하시고 위로하시고 충만 기적으로 역사하시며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가 오늘 함께 예배드린 귀한 우리 하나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삶의 현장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구구팔팔이삼사 천국과 영생의 복락, 이 주 안에 있는 모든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